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인데 말씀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어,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여러분과 제가 교독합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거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하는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하노라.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한 사람은 복이 있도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게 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으니 곧 할례 받은 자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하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멘. 앉으시겠습니다. 잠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대합니다. 귀한 말씀 주셨는데 성령님 도와주셔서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말씀은 내 어, 앞에 등과 내 정말 앞에 비치는 그런 환한 빛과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가 되게 하시며 오늘 말씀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제 설교의 제목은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We can become righteous only by faith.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아멘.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아, 라는 말씀으로 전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해볼까요? 당신은 믿음으로만 의롭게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당신은 믿음으로만 의롭게 됩니다. 아멘.
유럽의 역사 가운데서 중세와 천오백 년대는 카톨릭 교회가 아주 많이 부패한 시기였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지만 교황과 Pope 그리고 주교들이 엄청난 힘과 권력이 있고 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천오백 년대 즈음에 엄청난 규모의 성 베드로, Saint Petersburg, 그러니까 성 베드로 성당을 짓기 위해서 교황은 그리고 이 cardinal 주교들은 아이디어를 하나 냅니다. 그게 뭐냐면 면죄부를 파는 거예요. 면죄부. 면죄부를 팔면 어떤 이런 근거를 찾는데 성경의 근거가 전혀 없습니다. 어쨌든 면죄부를 팔아요. 그럼 사람들이 면죄부를 비싼 돈으로 사겠지요. 그죠? 근데 어떻게 가르쳤냐면 캐톨릭 교회에서는 한 사람이 영혼이 죽으면 어디를 가냐면 바로 천국과 지옥 우리가 믿는 것처럼 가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한 군데가 더 있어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연옥이라고? Purgatory. 그래서 애매한 사람들 있잖아요. 애매한 <laughs> 사람들. 그 사람에 따르면 하나님을 믿는 것 같은데 또 안 믿는 것 같고, 여러분 애매하시면 안 돼요. 그죠? 애매한 사람들은 어디로 가냐고 믿냐면 이 연옥으로 가는 거예요. 죽었어요. 연옥으로 갔어요. 그런데 자녀들이 생각해 보니까 우리 아버지 엄마가 어디를 가야 돼요? 천국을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면죄부를 사면 이 땅에 살아있는 자녀들이, 친척들이 면죄부를 비싼 돈으로 사면 그 영혼이 연옥에서 천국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어떻게 가르쳤냐면 큰 통이 있는데 금전이나 은전 아주 귀한 비싼 동전을 떨어뜨리면 그 떨어뜨릴 때 그 소리가 한 영혼이 연옥에서 천국으로 간다고 가르쳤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laughs> 믿을만 해요? <laughs> 여러분, 우리는 웃지만 우리가 정말 생각하고 묵상하지 않으면 지금 교회가 하는 행태들도 많은 경우에 정말 우스꽝스러운 일이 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 마르틴 루터라는 종교개혁가는 비텐베르크 대학에서 로마서 강의를 하고 있었어요. 아주 총명하고, 근데 이 마르틴 루터 자체도 안에 굉장히 고민이 있었어요. 그가 하나님을 정말 열심히 믿고 싶은데 내 안에 죄성이 있는 거예요. 자꾸 죄를 지니까 한 번은 수도원에도 들어가 봤어요. 수도원에서 몇 년을 지내도 내 죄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 루터가 이 비텐베르크 대학에서 로마서를 강의할 때 로마서 일 장과 지금 우리 읽었던 사 장에 어떤 구절이 들어오냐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는 말씀을 이 사람이 깨달은 거예요.
정말 놀라운 깨달음을 받고, 아, 이거는 내가 해서 내가 의롭게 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을 이 사람이 정말 뼈저리게 깨닫게 돼요. 그래서 자신은 진정으로 그때 구원을 받지 않았나라는 고백을 이렇게 합니다. 그러고 나서 보니까 여러분 어때요? 면죄부라는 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의인이 되고 천국을 가는 건데 이러한 거를 모든 사람이 믿고 있었어요. 그 주에. 근데 이 마르틴 루터가 과감하게 이건 하나님 말씀에 벗어난다고 그렇게 주장한 것이 종교개혁의 시발점이 돼요. 그래서 모든 뒤에 따라오는 종교개혁이 마르틴 루터, 자기가 가르치는 비텐베르크 대학 문에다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딱 붙여서 못으로 박고 있는 장면이에요. 이거 봐라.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그죠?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지 의인이 되는 것이지 다른 어떤 것으로 되지 않는다라는 놀라운 그런 주장을 하게 됩니다. 아멘. 그죠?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아침에 나누고 싶은 말씀은 우리는 너무 부족해요. 우리 자신을 보면 정말 형편없이 부족하잖아요. 하지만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의롭게 됨을 믿습니다. 아멘. 그죠? 로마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잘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갑니다. 온, 오직 하나님을 믿음이에요. 믿음으로만 우리가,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Only by faith can we become righteous. 그죠? 우리 일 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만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한번 보세요. 여러분, 로마서 삼 장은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제가 말씀드렸죠. 계속 하나님이 모두 다 악하대요. 모두 다 치우쳐서 한 가지로 악하고, 특별히 삼 장에 보면 여러분 이제 보이시죠? 그죠? 모두가 불의하고 착한 사람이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삼 장 십 절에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악하다라고. 그래서 로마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만 읽으면 낙심이 돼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계속 너는 완전히 죄인이다 라고 <laughs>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낙심되죠. 그런데 사 장부터는 달라지는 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한번 보세요. 거기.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예를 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냐 하리요. 보세요. 이 절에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그가 자랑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뭔가 잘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없는데 삼 절에 성경이 무엇을 말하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뭐하매요?
믿음에, 그죠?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더라. 오직 믿음으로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의로운 거지 뭔가 잘 돼서 믿은 게 아니에요. 감사하게 지난주에 박 목사님께서 아브라함, 그죠? 박봉우 목사님이 아브라함에서 전했는데, 여러분 아브라함 생각하면 어떠세요? 이 사람 믿음의 조상, 우리가 배워야 할 사람, 그렇게 생각하세요? 어떠세요? 창세기를 잘 읽어보면 이 사람 정말 찌질한 남편이에요. <laughs> 창세기 십이 장과 이십 장에 이 가뭄이 들어서 아브라함 가정이 애굽으로 내려가고 네게브라는 데로 내려가 두 번을 내려가는데 갈 때마다 뭐라고 그랬냐면 자기 와이프를 뭐라고 그랬는지 기억나세요? 자기 와이프를 누이라고. 왜요? 자기 와이프라고 하면 사람들이 와서 자기를 죽이고 자기 아내가 예쁘니까 데려가는 것을 예상했기 때문에 속인 거예요. 그죠? 누이라고. 두 번씩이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남편이, 우리 여자 집사님들, <laughs> 여러분의 남편이 자기 목숨 살자고, 그죠? 자기만 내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죠? 저도 저 자신을 보면 가끔 참 내가 찌질하다 <laughs> 그런 남편 <laughs> 그런 모습이 있어요. 그죠? 결혼 생활이 그렇잖아요. 아브라함 생각하면 형편없는 사람이에요. 정말 찌질한 남편 중에도 더 찌질해요. 두 번이나. 또 하나는 뭐냐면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 내가 정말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은 자녀를 주겠다 하셨어요. 근데 어떻게 했어요? 사라가 자기 몸종을 주고 얘를 통해 나라 했더니 덥석 물어요. 그걸 줬다고. 그죠? 그래서 어, 이스마엘과 온갖 그런 전쟁과 갈등이 시작되잖아요. 어쩌면 자세히 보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 수가 없는 형편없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사람이 의인이 됐냐면 전적으로 누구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자격이 있어서 여기 앉아 있는 거 아니에요. 저도 사실은 매 주일마다 제가 설교를 하잖아요. 그죠? 어디를 가든지 설교를 하는데 설교를 할 때 제 자신한테 항상 물어봐요. 내가 설교할 자격이 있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기에 쓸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정말 형편없고 제 자신을 보면 말씀을 가르칠 그런 자격조차 안 돼요. 제가 여기 설 수 있는 것은 온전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저는 고백합니다. 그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꼭 기억하세요. 우리가 형편이 없어도 하나님은 어때요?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그죠? 힘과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사람이 찌질해지면 주로 어디를 가요? 바닷가 가잖아요. 그죠?
그죠? 연인, 연인과 헤어지면 어딜 가요? 한국 드라마 보면 바닷가 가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그 마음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라. 아멘. 그죠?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돼요. 무서운 말씀이에요. 그죠? 여러분 어디를 가든지, 그죠? 하나님께서는 거기 계신데요. 동시에 여러분과 저를 돕고 아무리 우리가 죄를 짓고, 그죠? 용서받지 못할 자라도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그죠? 그래서 용기와 힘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는 오직 하나님만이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그죠? 이 번 God forgives our sins through Christ saving power for us. 이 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하나님만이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말씀 보세요. 말씀 보시면 아브라함이 무엇을 잘해서 한 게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고요. 좀 내려와서 육 절 보세요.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은 사람의 복이 있다는 거예요. 축복이 있다는 건데 누가 얘기하냐면 구약의 다윗이 어떻게 노래했냐면 불법이 사함을 받고 용서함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죄가 가리어짐, 하나님이 덮으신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복이 있고 팔 절에 주께서 하나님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않으신대요. 그죠? 우리를 의롭다고 여기신대요. 이런 사람들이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면 우리는 그러한 어, 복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누구예요? 생각해 보셨어요? 엄청난 왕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얼마나 사랑하셨냐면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뭐한 자라고 기억나세요? 합한 자라고 기억나시죠? A man after God's heart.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는데 이 사람의 삶을 봐도 정말 어처구니가 없어요.
살인을 저질러요. 간통을 해요. 그죠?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려고 해요. 그리고 첫째 아들이 배다른 여동생을 그것도 범해요. 이 모든 것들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죄가 가리워지고 용서하셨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참, 어, 감사가 있고요. 예를 드는 사람들이 어때요? 하, 전부 다 죄를 졌지만 주님께서 용서해주는 그런 사람들임을 고백합니다. 최근에 한국과 미국에 아주 유명한 어, 소설이 하나 이렇게 나왔어요. 리민진, 이민진 씨라고 어, 법률을 공부했는데 엠허스트 대학에서 문학 박사로, 아니 문학 박사 아니고 법률 박사인데 이민진 씨가 강의를 해요. Creative Writing이라고 이런 어떤 창의적인 글 쓰는 거 강의를 하는데 이 사람의 소설이 빠칭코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영어로 먼저 나왔고 지금은 한국말로 나왔는데 이 빠칭코 작품을 보면 이 한 여인이 등장해요. 천구백 년대 초반에. 그죠? 우리 아마 권사님들이 제일 가까우실 거예요. 천구백 년도 초반에 정말 우리나라 어려울 때 일제시대 때 그때 스토리가 시작이 돼요. 한 여인이 있었는데 태어납니다. 아버지가 언청이에요. 어, 입술이 좀 그래서 그런 가정에 태어났는데 아, 딸을 곱게 키워요. 근데 이 딸이 속아가지고 한 남자에게 범함을 당해서 아기를 갖게 돼요. 그런데 그 처음에 등장했을 때 선교사님을 만났는데 이 선교사님이 이 여인을 그냥 아내로 맞이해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용서하고 받아줘요. 그래서 이 커플이 일본을 가게 돼요. 그래서 일본에 겪는 일, 일본에서 또 미국 와서 겪는 일, 이렇게 삼, 사 대에 흘러가면서 용서에 대한 그런 메시지를 이 소설이 전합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런 용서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마땅히 용서해야 되는 것들을 저는 너무 보게 돼요. 우리 안에 그런 죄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용서하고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그런 용서를 구해야 돼요. 그죠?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해볼까요? 우리 서로 용서하고 삽시다. 한번 해보세요. 그죠? 우리 서로 용서하고 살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다 죄성이 있기 때문에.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이십오 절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우리는 안에 갈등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얼마나 많은 경우에 지난주에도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싶은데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 어떠세요? 내 마음 가운데 나를 끄는 죄성이 있는 거예요. 이게 항상 내 마음에 이 좋은 법 있잖아요. 하나님의 그런 법이 있는데 the law of my mind, 그죠? The law, 하나님의 the law of God, 하나님의 그 법이 있는데 그걸 하고 싶은데 내 마음은 다른 곳으로 끌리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the law of sin, 그죠? 죄성이 있기 때문에 내 안에 끊임없이 싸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기도하고 서로 용서해야 되는 거예요. 서로 붙잡고 기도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마귀로부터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 꼭 기도하셔야 되는 것을 저는 이렇게 느낍니다. 어떠세요? 내 안에도 여러분 예배 끝나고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면 어때요? 수많은 내 안에 갈등과 감정이 교차되죠. 그죠? 저도 그래서 너무너무도 그게 고민이 되는데 우리는 하늘나라 갈 때까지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항상 구해야 되는 건 나는 곤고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그분에게 가면 우리를 뭐 하시기 때문에? 용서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그죠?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과 저는 용기와 힘을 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주님께 갈 때 우리 주님은 항상 우리를 용서하시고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 그쵸? 그래서 그 말씀 붙잡고 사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갑니다. 예수님을 떠난 모든 신앙의 행동은 부수적인 것입니다. All religious activities are secondary. The belief in Christ comes first. 모든 행동은 부수적이라는 거예요. 삼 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님을 떠난 모든 신앙의 행동은 부수적인 것입니다. 구 절 보세요. 아브라함이 언제 할례를 받고 의인이 됐나 한번 보세요. 만약에 아브라함이 구 절에서 십 절처럼 십 절에 물어봐요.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게 여러분 할례시예요? 무할례시예요? 무할례시잖아요. 그죠? 할례 받기 전에. 만약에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았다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그럴 수도 있어요. 나는 할례 받았기 때문에 어때요? 의롭게 됐습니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의롭게 된 시점이 언제예요? 할례 받기 전에. 그죠? 할례의 표만, 표증만 받았어요. 구원받은 거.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이 온전히 하나님의 그런 은혜라는 것을 여기가 보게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종교 생활이라고 하잖아요. 예배 오고 말씀 듣고 열심히 사람들을 섬겨도 우리 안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선한 사람들, 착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 돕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하나님 믿지 않아도 도와요. 그렇죠? 근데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 선하다고 안 하세요. 누구를 선하다고 하냐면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의롭다고 하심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의인이 됐어요. 제가 읽어볼게요. 갈라디아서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내 자신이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누가 살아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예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내가 이 살아가는 목적이 뭐냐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누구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것임을 믿습니다. 아멘. 그죠? I live by faith in the Son of God. 왜 그러냐면 Christ lives in me. 주님께서 내 안에 살아계심을 내가 믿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계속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삶이 우리 안에 풍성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죠? 우리 젊은이들에게도 제가 항상 얘기해요. 항상 모든 어떤 경험이나 모든 순간에 있어서 내가 원하는 거가 있어요. 그죠? 하지만 동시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게 있잖아요. 그죠? 남편과 아내를 생각해 보면, 그죠? 내가 원하는 게 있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러한 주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따라감을 고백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죄 지으라는 말은 아니에요. 열심히 나가서 죄 지어라 <laughs> 이런 말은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때로는 우리가 연약해서 죄를 져도 하나님께 열심히 나오시기를 바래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뭐 하시고 용서하시고 여러분들을 의롭다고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죠? 아브라함도 그랬고요. 다윗도 그랬고요. 우리도 내가 너무도 연약하고 말씀드렸지만 정말 보잘것없고 찌질하고 아무런 내세울 게 없지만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의롭다고 하세요. 기쁘시잖아요. 그죠? 그러한 감사와 기쁨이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